도착. 옷가발도 준비해서 갑니다. 경찰서도 다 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네.
우와, 축하드립니다.
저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그래.
네.
아, 괜찮아요.
두 번째, 세 번째 줄 안녕. 할머니.
아이고.
우와. 어? 내가 아는 그 사람인가? <laughs> 아니, 찍고 있어요. 가족들 공유 드리려고. <laughs>
제가 유튜브 많이 만들어가지고 제가
뭔 사진? 아, 지금? 이제 안동역에서
렌즈를 준비했어. 쑥스러워?
왼쪽 왼쪽.
내 이름 아유 쑥스럽게.
아이고 쑥스러워라.
그니까.
꽃 달리기 왜 쑥스러워?
<laughs> 마지막이니까 머리에 한번 달아보자.
그리고 뛰어. <laughs> 뛰면 돼.
바이올린도 많이 열심히 하고.
그리고 여기 앞에 이거 해줘.
네네.
이거.
서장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우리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제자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김덕원 전 수사심사관님의 명예로운 정년 퇴임을 축하해드리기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국회대로 경례! 다음은 서장님께서 훈장증과 재직기념패를 전달하겠습니다. 서장님과 김덕원 선배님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훈장증 연천경찰서 경감 김덕원. 귀하는 공무원으로 재직하는 동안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국가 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옥조 근정 훈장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 대통령 윤석열. 서장님께서는 훈장패와 대통령 시계를 같이 전달하겠습니다. 다음은 경찰청장 재직기념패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재직기념패 연천경찰서 경감 김덕원. 귀하께서는 재직기간 중 맡은 바 직무에 정리하여 왔으며 경찰 발전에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명예로운 퇴임을 맞아 귀하의 공로에 대한 고마움과 석별의 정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 경찰청장 윤희근. 가족분들과 지인분들께서는 꽃다발 갖고 오셨으면 꽃다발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장님, 서장님 같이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꽃다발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다음, 다음부터는 봉투로 갖고 오세요. 봉투로.
물이 샌다.
무게도 이렇게, 이렇게. 아, 축하드립니다.
박지연 귀하는 김덕원 선배님의 반려자이자 든든한 후원자로서 선배님이 숭고한 사명을 다하고 명예롭게 퇴직할 수 있도록 기여한 공이 크므로 경찰 가족 전체의 마음을 담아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 경찰청장 윤희근. 내조를 하시다가 지쳐가지고 묵언 수행을 하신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상으로 선배님께서 그간 고생하신 사모님께 뜨거운 입맞춤으로 묵언 수행 하시면서 아유, 안 하실 줄 알았는데 감사합니다. 경호회장님과 선배님께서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선배님, 선배님은 그 자리에 그대로 계, 선배님은 그 자리에 그대로 계셔주시고.
선배님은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려오지 마세요.
너무, 너무 날씬한데. 너무 날씬하게 나왔다. 아, 저는 지금은 현재 저 주짓수 체육관을 하고 있는데요. 체육관 한 지도 저도 한 삼십이 년 정도 됐습니다. 근데, 어, 예전에는 또 무서운 형님이기도 했고, 사실은 제가 싸움에 이길 자신이 있었는데, 근데 또, 어, 제가 예전에 악기 잡은 지는 굉장히 오래됐는데 형님이 안동역에서를 불러주라 그래서 저는 무슨 축가를 안동역에서 하나 하고 했는데 하여튼 불러주라 하니까 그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한 남자가 이렇게 한 인생을 바쳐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하는 모습이 제 형님 동안 너무 자랑스럽고, 그래서 제가 광주에서 멀리서 올라왔습니다. 저희 가족들 다 휴가 내서 자랑스럽습니다, 형님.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또 빼먹었는데, 저희 형수님, 형수님 제가 군대에 있을 때 편지가 왔더라고요. 어, 결혼하겠다고. 그래서 제가 허락했습니다. 제가 허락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형수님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제가 지금까지 저희 형수님 같은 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진짜 너무 좋습니다. 형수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상훈이 이번에 또 이렇게 형 퇴직금에 합격해서 전 가족들이 지금 아주 너무 기뻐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희로애락이 있었기에 오늘에 이른 것이 아닌가 해서 항상 같이 해주신 동료 여러분께 고마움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부족했던 저를 경찰관으로 신분을 유지하도록 도와주신 동료 여러분, 그리고 후배 여러분, 저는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내 자신은 경찰의 엊그제 일꾼한 것 같은데 삼십육 년이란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떠나가는 이 자리에 서보니 참으로 감회가 깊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선후배님들과 근무하면서 성의를 다한다고 했지만은 어디 마음에 다 드셨겠습니까?
인간은 조물주와 미완성의 작품으로 만들어 놓아 항상 모자람이 있기에 그 모자람을 채우기에 노력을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동안 같이 했던 시간, 마음에 서운함이 있으면은 넓은 아량으로 풀어버리고, 그래도 조그만 예쁜 마음이 있으시다면은 아름답고 행복했던 순간만 생각하며 지울 수 있는 서운함은 지워버리고 좋았던 일만 생각하길 바라면서 여러분의 이름 석자가 나의 뇌리에 오래 남아 기억되고 한 번 여행길 끈 놓지 말고 살아갑시다. 그리고 이 늙은 노경은 이 자리를 후배 여러분에 물려주고 떠나는 것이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의 옆에서 같이 생활하고 지켜보며 생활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후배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와 고마움을 전하며 아날로그 형사 김덕원 일병이 자리를 떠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무사히 정년을 마칠 수 있도록 내조해주고 저희 자녀들을 훌륭하게 키워준 저희 아내 박치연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리며 후배 여러분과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앞날에 무궁한 영광이 있기를 빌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어, 깜짝 놀랐어요. 우리 선배님 말씀 이렇게 잘하실지 몰랐네.
저는 수사팀에 근무하는 중사 안중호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김덕원 선배님은 제가 십오 기관 일 년 때 경력팀으로 같이 근무했던 팀장님이셨는데요. 벌써 퇴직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픕니다. 지금부터 송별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청춘의 계절이, 계절인 여름이 시작되는 지금 저는 송별의 정을 나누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은 삼십육 년간 경찰인으로 근무하셨던 김덕원 경감님이 경찰 생활을 마무리하고 다시 시민의 한 사람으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김덕원 선배님은 서울지방경찰청에서 이십 년간 형사계, 폭력계, 공수대, 징역반을 거쳐 경기북부 최북단 연천경찰서에서 발령받아 수사형사로서 치안 질서 유지, 범행 단속을 위한 경찰의 숭고한 사명을 다하고자 하였습니다. 연천경찰서에서도 국가적, 사회적 이목이 되는 중요 사건을 도맡아 처리하는 고된 업무 속에서도 수사를 향한 열정과 후배들에게 따뜻한 칭찬을 아끼지 않는 모습은 동료들의 큰 귀감이 되었습니다. 일생을 대한민국 경찰 공무원으로서 보내신 김덕원 선배님은 후배들의 선망이자 존경의 대상입니다. 마지막으로 경찰을 가장 사랑하는 김덕원 선배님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찍기 전에, 사진 찍기 전에 제가 선창으로, 선창으로 흑공 외치면은 여러분들께서 손가락 하트, 손가락 하트로 포에버 해주시면 됩니다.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 흑공! 자, 아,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
형사 아저씨한테 찍어주라 그럴게.
어, 오케이. 올라가. 어, 가족들 올라가세요.
이거 찍어 찍어드릴까요?
어, 그냥 들고만 계시면 돼요. 동영상이에요. 감사합니다.
요, 요 끝에 분 여기로 가시지? 안 맞는데.
조금만 오른쪽 조금만 더 가주세요. 예, 조금만 조금만 더요.
야, 우리 사진기 어디 갔어? 오. 아니, 한마디씩 하세요. 네? 영상도 찍고 있으니까 한마디씩. 네? 이 영상이 그렇지, 그렇지. 아주 좋습니다. 음. 야, 상관. 이, 이, 이렇게 어깨 동무 해야 된다. 허리에 좀. 수근이, 정민이가 수근이.
여기도 한 번만요. 하나, 둘.
조금 이따가 해줘.
어, 나, 나 이제 다 끝나고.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저, 저 찍어주자. 어, 찍어줘. 상민이 다음, 자, 가만있어 봐. 빨리 주먹 빨리 찍어, 자. 주먹 빨리 찍어. 주먹. 영상 찍고 사진도 한번 찍고.
파이팅 한번 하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 선배님 사랑합니다 한번 사랑합니다. 하트.
주먹 한번 하고.
했잖아.
했어요?
하트, 하트. 사랑합니다. 우리 김동호 선배님 최고 한번. 김동호 선배님 최고. 김동호 선배님 최고. 다시 안 못 맞춰.
영상에 다 담기고 있습니다.
김동호 선배님 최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최고 안 해봐가지고.
맞죠?
형님, 형님, 한 번만 같이 찍읍시다, 한 번만. 야, 이거 잘 찍어라. 네.
다 챙겨서 내려와.
됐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차 앞에 차고.
차 끌고 내 살리러 와. 이렇게 이렇게.
우와.
아이고, 그냥 들으셔야 될 것 같다.
야,
병풍이다, 병풍.
병풍이야, 병풍.
아니, 병풍 칠 라인 아니야.
와.
아, 너무 좋습니다.
이거 엄마가 못 왔다고.
아이고.
그렇지.
와, 인증샷 다시 찍어.
한번 다시 박수.
여기 와.
이렇게 봐봐.
V자, V자로 만들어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어.
우와.
아, 좋겠다.
사회 나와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착하게 살겠습니다.
자녀 때문에 하세요.
주부가 좋을 거야. 주부? 어. 경찰서 나와서.
와. 어우. 우와. 진짜 저 큰 신혼의 딸 경찰관.
아. 혹시.